뭔가 좀, 응? 좀 자꾸 계속 유지 발전시켜 나가야 되는데 그 태고 아니네. 자, 일단 뭐 궁금한 거 질문하시고. <clears throat>
그 선생님
그때 그거 내가 단톡방에 올린 거 그것도 할까요?
어, 그거부터 할까요?
예, 예.
네.
불러보세요.
잠깐만요. 어, 아까 찾아놨는데.
병신 병 병술 이거?
예.
병신 <clears throat> 병술 을해 병술.
왜 그래?
네, 을해 병술. 사십이 세.
삼대운
남자.
삼대운 정해.
이게 병신이야?
네. 병신 말고. 아,
아, 경신,
경신
경신.
경신.
경신
경신.
아, 이거 잘못. 경신.
삼대운
병술정에 그렇죠.
무자 기축 경인 병인 신묘 인진 신묘 인진 삼대운.
자, 술중에 병, 병화 투관되기도 했고 경금이 투관되기도 했는데, 그럼 격이 이럴 때 헷갈리면 항상 월지를 봐야 돼.
네.
월이 금왕지절이기 때문에 경금으로 잡아야 돼요. 응? 그러면 정관에 상관견관이 해버렸어요. 정관격 파격이야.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런 운도 안 좋거든요. 응? 지금 상관의 힘이 더 강해지잖아. 어? 여기 이제 신정무가 있는데, 그러면 정화가 투관대 올라왔기 때문에 이게 식신격으로 잡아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봉기 외에는, 봉기 외에는 강한 거 위주로 잡는 거예요. 투관된 거. 그러면 봉기가 아닌데 정화가 봉기가 아니잖아. 그죠?
네.
그리고 이, 그리고 정화는 뭐, 뭐예요? 정화는 중기이기 때문에 삼 일밖에, 산행일수가 삼 일밖에 안 돼요.
네.
근데 경금은 자기 계절이고 근록에 통근해서, 그죠? 또 여기 술토 통근해서 여기, 여기 술토 통근했어요.
네.
그래서 정관격에 이제 상관이 바로 옆에서 더구나 멀리도 아니고, 어? 두 개나 떴어.
그러면 무자기축 이런 운은 그럼 어떻게 볼 것이냐? 여전히 파격이긴 한데 조금 나아요. 이유는 뭐냐 하면은, 이유는 이 무토 때는 이게 재격으로 병격으로 볼 수도 있어요. 봉기라. 그렇죠?
봉기니까 병격 봐야죠.
그렇기도 한데, 그렇기도 한데 신수충묘월은 봉기라도, 봉기라도 잘 어, 금이 강하거나 하면은, 예?
네. 네.
술월에 술월이니까 이때는 또 정관격으로 그냥 봐줘야 될 때도 있어요. 근데 이 경우는 그냥 재격으로 봐줘야 될 것 같아요. 예? 이 격이.
네.
재격으로 보면 그게 문제가 아니고 이 사주는 상관견관부터 해소를 해야 돼.
네.
예? 그건 둘째 문제예요. 지금 상관견관을 해소를 해야 되는데, 자, 재격인데 일간이 이렇게 신약하잖아.
늦게 온
그러면 이 재성이 어찌됐든 정관을 강하게 만들어주는 요소. 그러니까 상관에 대항해서 힘있게 버틸 수 있는 힘을 만들어줬다는 의미에서 보면 이런 운은 나쁘지 않은 거예요. 응?
네.
그리고 여전히 파격이는, 파격이 들어, 들어가기는 해도 네. 이런 운은 제, 정관을 더 강하게 만들어주니까 나, 나쁜 운은 아니다.
병화 상관의 힘을 빼서 경금을 좀
그거는 힘들어. 왜? 충을 하기 때문에 상관의 힘이 여기서 생을 해가지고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그냥 무토가 그냥 직접 경금을 생한다고 보면 돼. 그럼 서른세 살 경인대운도 나, 나쁘지가 않아요. 예? 지금 얘가 마흔두 살이잖아. <coughs> 왜 나쁘지 않느냐 하면은 정관이 버틸 수 있는 힘을 더 만들어주는 거라고 이게.
격을 보호 튼튼하게
어, 그렇지. 응? 여전히 이 운도 확 풀리는 운은 아니라니까. 그렇지만 아마 이때쯤 취직했을 거예요.
취직은 계속 취직한 상태였어요.
음.
계속 직장 생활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찌됐든 이런 운은 나쁘지 않다니까. 다. 이, 이때도 그래도 괜찮은 운에 들어가는 거야.
정관이 더 힘이
정관이 좀 힘이 좀 더
그러니까 취직은 해도 이런 애들은 좋은 회사는 못 들어가.
생긴
응?
그 중소기업.
그러니까 찌질한 회사 다닌다니까. 왜? 격이 이렇게 파격 비슷하게 흘러가는데 지가 좋은 회사 들어갈 수 있, 있겠냐 이거지. 머리는 엄청 좋은 애야. 머리는.
상관견관.
상관강한 애들이 대가리 대지, 대단히 좋아요.
격이 안 좋으니까 대가리가
그거는 머리 좋은 게 아니고 대가리가 좋은 거예요.
손재주가 뛰어나요.
어, 어.
손재주.
아, 그러니까 얘는 손재주, 아, 손재주, 그 다음에 이제 순간적인, 이게, 순간적인,
기술,
임기응변.
그, 임기응변?
임기응. 네.
이런 게 굉장히 발달되어 있는 애예요.
아이디어, 아이디어, 총량.
예. 그런데 상황이 내가 편하게 운이 풀려갈 수 있는 상황을 못 만들어주니까 그냥 조그마한 회사 다니, 다니면서 그냥 얼마 못 버는 거야. 그러면은 연봉 뭐 한 삼, 삼천 받아가지고, 연봉 삼천 받아가지고 대한민국에서요, 한국 여자하고 결혼할 수 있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연봉, 아, 연봉 삼천 어렵죠. <laughs> 그거 힘들죠.
그러니까
그렇죠.
연봉 한번 보세요.
사천이래.
연봉 어, 연봉 한 삼, 사천 받아가지고 있잖아요. 요즘 한국 여자하고 결혼하려면 한국 여자들이 그 놈하고 결혼 안 하려고 그래.
그쵸, 저거 가지고 힘들죠.
내가 미쳤나 이거지. 에? 내가 뭐 한다고 고생한다고 고생해서 니한테 시집갔냐 이거지. 음. 그러니까 이런 애들이 장가 가려면 베트남 애들이나 구해가지고 가야 돼. <laughs> 그래.
친구가 필리핀 여자예요.
아, 필리핀?
그러니까 지금 대한민국의 여자들도 눈이 높아가지고, 어? 옛날에는 직업, 직업이 없어도 그냥 결혼했어요. 우리, 우리, 우리 친구들도 보면 그때 당시 취직도 안 하고 있는데도 결혼했어. 근데 요즘은, 요즘 한국, 한국 여자들이 뭐 총 맞았나? 그런 애하고 결혼하게? 응? 안 하고요. 그러니까 장가는 가야 되겠고, 그러다 보니까, 아, 한국 여자하고 내가 도저히 통박 굴려보니까 결혼 못할 것 같다. 그러면 정신 똑바로 박힌 애들은 빨리 딴 데 눈을 돌려가지고 필리핀이라든가 베트남이나 이런 거 얻어가지고 택시 얻어 얻는 거예요. 응? 그게 더 현명한 거예요. 훨씬. 자, 그러니까 여전히 바뀌긴 하지만 운으로 보면은 조금 좋다는 의미지 이 자체가 성격됐다는 의미는 아니에요. 성격되면 이런, 이 성격돼 버리면 삼, 사천 받다가 오, 육천 받는데? 아무리 못 받아도. 자, 그러면 신금대운은 어떻게 볼 것이냐? 신금대운은 또 조금 나아요. 그러니까 이게 확 좋아지지도 않고 조금 조금 그냥 망가지지 않을 정도로만 괜찮은 거예요. 이유는 뭐냐? 여기서 둘이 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얘가 들어오면 여기 안 끼어들어가요. 그럼 얘하고 붙어 묻거든?
예? 이런 경우는 얘가 충을 안 하고 있으면은 얘가 어떤 놈하고 할 수, 붙을지 모르니까 합이 안 돼요.
네.
그렇지만 얘는 격렬하게 다투고 있기 때문에 여기, 여기 아사라판에 안 들어간다고요. 어? 그러면 병화가 하고 이게 합을 할 거 아니에요. 그죠?
네.
합을 하면은 두 놈한테 얻어맞다가 한 명, 한 놈한테 얻어맞는 경우잖아.
음, 네.
조금 나아져.
반감이 되겠네.
그럼 얘는 진짜 언제 좋아지느냐?
임계.
수운이 와야 되는 거야. 임수가 와가 얘네들 정리를 안 해주면 얘는 이까지는 그냥 아슬아슬하게 살아가는 거야, 그냥.
그래도 상관견관 했는데 직장을 다니는 게 어때요?
<laughs> 상관계에 파격이라고 해서 그러면 평생 실업자로 사는 게 아니고, 예?
네, 예전에 선생님 통변하실 때 상관견관 하면은 <clears throat> 직장을 거의 뭐 못 다닌다고.
못 다닐 수도 있고 오래 못 다녀, 한 군데서.
네. 네.
오래 못 다닌다니까? 조금 조금씩 움직, 움직여 다녀.
신, 신유대운 엄청 좋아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것도 아니네.
조금 좋아진 거지, 조금.
아, 예, 그나마. 하여튼 그 전 대운보다는 좋은 거네요.
그렇지. 또 일간이 강해졌잖아, 묘목하고. 그러니까 얘는 경인대운, 경인대운 이때도 나쁜 건 아니야. 그래도 좋은 운이 아니고 성격이 안 돼서 그럴 뿐이지. 그냥 그럭저럭 살아가는 거야. 응? 그 임진대운 오면은 임수가 딱 들어오면 자기 걸록에 통번해줘. 그죠? 음. 또 진술충 때려가지고 병화를 막 흔들어. 경금도 흔들릴 것 같지만 경금은 여기 자기 걸록에 뿌리를 박고 있기 때문에 안 흔들려요. 그럴 거 아니에요? 음. 그러면 임진 계사대운에 얘는 에? 좋아진다 이 말이에요.
임진, 쌤, 임진대운은 거의 약간 준성격에 가깝게 되겠습니다.
성격이지.
예.
임진대운의 성격이야. 응? 왜 그러냐면은 정관격에 인성이, 인성이 있을 때 식상이 있어도 무방하거든? 이때는 완전 성격되는 거야. 그럼 그동안에 찌질이 고생했던 게 여기서 이제 한 꽃이 피는 거지. 어떤 자기 손재주, 또 자기만의 어떤 특화된 재주, 어? 뭐 기예, 기술, 예술 이런 걸 가지고 이때는 써먹는 거예요. 또 이때 사업도 할 수도 있어요. 이때. 음.
임계 때는 병화 두 개 다 날리죠.
난리지.
네.
당연히 난리지.
그 신 때는 그 을목하고는 일간하고는.
이때는 일간이 합을 방해를 안 해요. 일간이라는 거는 지가 유리하면 방해하고 불리하면 방해를 안 해. 왜? 지 죽을 짓을 안 하거든. 사주에서 유리한 쪽으로 판단하시면 돼. 일간과의 관계에서.
선생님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요. 신묘대운에서 만약에 경금이 없다고 생각했어요. 경금을 이제 동그라미라고 쳤, 쳤을 때, 그럴 때 어떻게 될까요?
예.
저 신금이 왔을 때 어느 쪽으로도 합을 못하니까 공격을 하느냐 아니면 공격을 못하느냐 그 부분이.
못해요. 이때는 뭐가 되냐면 이때는 이게 격이야.
네.
신금이 격이야. 이게 없으면.
네. 그러면은
편관격이 되는 거.
이때는 격이 편관격으로 바뀌네.
편관격인데 제사를, 네.
이때. 편관격으로 바뀌는데 편관격에 이 병화가 이제 편관격인데 지금 관살 혼잡이 돼버렸잖아요.
네.
그걸 이제 얘, 얘가 정리를 해준 거예요.
아니, 경금이 아니라고 쳤을 때.
아니면은 합 못해.
네.
그러면 성격 안 되는 거예요.
합을 못한 상태에서 그걸 할 수 있나요? 아니면 못하나요?
뭘? 여기 신금 들어오면
편관
네.
얘네들이 합이 안 되면 이걸 극하는 거지. 을목을.
그 양쪽에 저렇게 있는데도요.
아이 그럼 그럼. 내가 항상 얘기해. 합의 관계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합이 되든지 합이 풀린 상태에서는 그리고 상대를 공격을 못해. 예,
그 사십사 세 때 편관격으로 바뀐다고요?
예, 사십삼 세.
삼십 대 편관격.
그 편관, 상관 제살이 되는 건가?
편관격에 그냥 합, 이게 상관 합살되, 합살되고 정관을 남긴 거예요.
합살, 예. 어.
정관을 남긴데도 여기 병화는 또 살아있잖아.
음.
그러니까 이때도 좋은 운이 아닌 거지.
그래버려.
나쁜 것끼리 합을 해서는 좋은데 남아있는 게.
남아있는 게 또 상관견관을 하고 있으니까 문제예요.
두 개라서 문제야.
두 개라서 문제지.
어, 어, 상관이 두 개라.
선생님, 이- 이거 올해 신축년인데 이거 대입 어떻게 해야 돼요?
신축년은 지금 이거하고 합을 한다고 보면 돼.
네.
아직 지금 신, 신묘대운 안 넘어갔거든요.
아, 그래서 올해 좀 괜찮은 거.
아, 사십이 세, 사십이 세.
그래요. 금년은 괜찮은 거예요, 좀.
네, 사십이 세.
얘가 사십세 살 자기 음력생이니까 술월이 돼야 대운이 바뀌어. 그럼 마흔 한 네 살쯤 바뀐다고 보면 돼.
그 작년에 교, 오토바이 아니 아니 자전거 사고로 여기 어깨가 다 작년은 안 좋았던 거. 경자년.
경금은 또 상, 정관이 들어오니까 또 상관견관이 돼버린 거죠.
그게 그렇지. 그러니까 하여튼 이렇게 치고, 치고 받는 이런 운은 안 좋은 거예요.
선생님, 그러면 작년에 경자년 <clears throat> 세운을 대입을 하면 지금 화극금 하고 있고 경금은 또 이쪽에 병화랑 화극금 해요?
음.
그렇게 생각해야 돼요? 세운, 세운 대입.
아니, 얘는, 얘네들은 이것도 날리고 이것도 날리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작, 작년에 경자년에 예, 예, 화극금 화금.
그리고 경자년에도 얘, 얘가 날리는 거지. 얘는, 얘는 얘가 담당하고 얘는 세운을 담당하는 거야.
아, 화극금 화금도 양쪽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그러니까 원국에 있는 것보다 더 안 좋아지는 거죠, 상황이. 하나 들어온 게 또 망가지니까.
그렇지.
<laughs> 그래서 사고 났.
그러니까 그 사고 날 일이 아닌데 갑자기
그러면 정관을 건드리면 아프든지 사고 나든지 그래요.
아무도 없는 데서 나 아무도 없는데 갑자기 자전거 혼자가 아니고 누가 와서 아무도 없는 데서 딱 갑자기 날라
혼자 넘어져.
근데 이제 보상을 작년보다는 올해 더 좋게 나왔대요.
들어와요.
그렇지. 금년에는 어찌됐든 두 놈한테 당하던 걸 여기 하나가 자, 저 신금이 이제 여기 대운은 아니지만 신축, 신축년이잖아, 그죠? 그럼 이 신금이 얘하고 합을 한 거지. 그리고 얘, 얘 경금 입장에서는 둘한테 얻어맞다가 이제 좀 하나한테 얻어맞으니까 좀 조금 수월한 거지, 조금.
상관 병화를 이렇게 날리는 운이 와야지 좋은 게.
작년에는 경제하고 와도
그래도 늦게라도 와주네. 이게 뭐 한 팔, 구십 와봐야 아무 의미가 없거든?
수명이, 수명이 길어지면 바뀔 거야.
수명 길이 지금 그때 팔, 구십 돼가지고요. 좋은 운 와봤자 아무 의미가 없어요. 내가 힘들어지고 뭐 돈을 벌 수 있는 능력이 아무리 있다 하더라도 사람들은 어? 너무 늙어서 뭐 하게 되면은 저거 언제 죽을지 몰라가지고 뭐 물건도 뭐 안, 안 판다니까.
부동산 재개.
그러면 갑을대운 오면 더 안 좋아지는 거죠? 갑을대운 오면.
그다음 뭐 갑을은 또 언제야?
아니 그냥 임계 지나서 갑을이 오면은 갑대운, 을대운이 오면
뭐 상관의 힘이 강해지니까 안 좋다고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오십, 칠십삼.
아유.
칠십삼이면 이제 쉴 때 된 거야.
그러니까 이런 경우도 뭐, 이런 경우도 일간이 생활한다고. 이런 건, 이런 경우는 이 병화가 자기 묘지 두 군데만 통과를 한다 하더라도 일간이 생하고 있는 이런 거는 또 힘이 있다고 봐야 돼요.
네.
바로 옆에서.
을대운이 오면 저거 경금 묶을 수 있는 거죠?
을도임 오면 이거 합하지.
그러면 경금 묶으면 안 좋은 거잖아요.
안 좋지.
묶여도 안 좋고.
지금 병하고 싸우고 있는데 어떻게 합의돼?
왜, 왜 합을 해요?
아, 안 되겠네.
아.
아, 참, 안 되는구나, 참.
이거, 충, 이거 충하고 있을 때는 안 돼.
어.
어쨌든 갑을대운은 안 좋은 거죠?
안 좋지. 근데 얘는 여기 임진 계사 이때 쇼부 봐야 돼. 그래가 이때는 돈 많이 벌거든. 이때 평생 물고 이때 만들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그냥 룰루리 빠파하고 가는 거야.
음. <laughs> 룰루리 빠빠.
음, 오십삼 세부터는 좋네.
좀 룰루리 빠빠의 정의를 좀.
오십삼 세부터 육십삼 세 이십 년간 좋네.
<laughs>
그러니까 말년이 좋으면 좋지 뭐.
그때 확실하게
선생님, 이 사주가 상관견관 하는데 그 무자 기축에는 재격으로 바뀌어가지고
무자 때만 바뀌는 거야.
무자 때 재격으로 바뀌고 경인 신묘년에는 이거 정관이 더 힘을 더 받고 신묘는 편관격으로 변격이 돼가지고 직장을 이렇게 다닌다고 봐야 돼요?
변격됐는데 합사했잖아.
예. 아, 그러니까 이제 다른 상관 경관인 이 이런 비슷한 사주가 다른 상관 경관 사주는 직장을 오래 못 다녀요.
아니, 다녀, 다녀, 다녀. 오래 못 다니기도 하고.
그러니까 조금 다니다 그만두고 조금 다니다 그만두고 대부분 그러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또 강약이 다를 것 같아요. 지지하고 상관을 봐야지 또.
글쎄 이, 이
기축에는 변격이 안, 안 되고 그대로 되는 거죠.
선생님, 기축은 어떻게 봐야 돼요?
예, 기축에는, 기축은, 아, 이게는 봉기니까,
기축.
기축은
봉기니까 변격으로 보는 거고.
신정봉.
기축은 그냥 정관격이요?
음.
기축도 그래도.
기축은 봉기니까 그냥 잡는 거고, 기, 기토가 강하냐, 경금이 강하냐를 보면 경금이 훨씬 강하거든.
예.
봉기 외에는 강한 거 위주로 잡는다고 내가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되는 거야. 근데 이 경우도 유금이 여기 하나 더 있다든지 하면은 무토를 경 못 잡아요. 지지에. 예? 이 경금이 자기 근록 양인에 통관할 정도 오면은 무토 봉기를 해도 이거보다 훨씬 강하기 때문에 경 못 잡아. 술월이고 또 금왕지절이기 때문에
뭐 초년에는 유기토가 경금을 생해주니까 관을 쓰려고 하네.
본인이 직장을 그만두고 싶어도 애가 셋이에요.
어휴,
그만두지.
뭐 그만두지. 가장으로 책임을 지고.
내가 셋이에요?
아,
그러니까 애 셋을 한 사천만 원 가까이 받아가지고 먹고 살라니까 미치고 환장하는 거야. 마흔 살 넘어가지고.
맞벌이 해야죠.
그러니까 용돈이 십만 원.
맞벌이.
그러니까 견딜 수가 없는 거지.
용돈 십만 원.
그래. 힘들게 힘들게 가는 거야.
야, 용돈 십만 원.
앞으로 십 년만 고생하라고 해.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이런 사주 내한테 상담하러 오면 당신은 이 운은 그냥 버리는 패다. 패를 버려야 될 때는 과감히 버려라. 버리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좋은 운을만 대비해가지고 내가 막 이렇게 갈고 닦고 준비를 하고 뭘 해야 된다 이거야.
음.
내, 내만이 갖춘 실력을 남한테 딱 써먹을 때 할 수 있는 그거를 내가 기술자가 되든지 뭐 해가지고, 어? 어? 그래서 요새는 뭐 직업교육원 이런 데 많잖아요. 기술교육원 같은데. 그런데 가면은 야간도 있어요. 어? 야간도 있어. 그 국비로 다 해주거든요. 그러면 도배 기술이라든가 이런 건 밤에 가서 또 직장 끝나고 가가지고 도배 기술도 배우고 뭐 좀 배워가지고 이런 때는 이런, 이런 버리는 패, 패, 패에서는 저축 안 돼. 그래가 이런 좋은 운 만났을 때 그때 이제 빵 하면 터트리는 거야. 그게 현명한 사람이에요. 근데 현명치 못한 사람은 안 좋은 운에는 맨날 신세 한탄 하고 있다가 좀 좋은 운이 오면 뭔가 분위기가 달라지잖아요. 그럼 그때 뭐 배워가지고 하려고 지랄을 떨고 있어요.
그러면 좋은 운도 써먹지도 못해, 일교운으로. 그러면 안 된다 이거예요.
신묘대운, 묘대운에 걸록이니까 그때 발전의 가닥을 삼아서 이제 오십삼 세에 빛을 보겠네.
그래도 그 결혼을 잘해갖고 여자 집이 좀 살아요. 남양주 쪽에 땅 부잣집 딸이야.
어쨌든 제, 재주 강하니까
어찌됐든 봐봐요. 을목이 유일한 통거처가 해수야. 일지궁이라고. 얘, 얘, 얘한테 의지할 수밖에 없지. 이게 마누라잖아. 이 자리가. 응?
음.
마누라도 죽을 지경에. 왜냐면 술토가 얘에서 계속 그걸 하고 있거든. 응? 아니, 친정집이 아무리 잘 산다 해도 맨날 가서 돈 내놔라 하면 그것도 힘들잖아.
맞아요, 맞아. <laughs> 맞아.
이 마누라는 마누라대로 힘든 거야, 이게.
그래도 저기 삼십삼 세 후반에 집 사, 한 몇 년 전에 집을
묘대운이 오면 좋을 것 같아.
그래도 여기 인목이 와가지고 얘가 좀 훨씬 수월해졌지.
샀는데 돈을 못 대줬어요, 집 사.
어, 그러니까 여기 인목이 와가지고 을목이 자기 이제 이제 자기 통거처가 큰 게 하나 들어왔잖아. 예?
네,
십이운성에 예? 제왕지가 들어왔잖아.
네.
그러니까 얘, 이제 얘가 좀 해수가 일단 훨씬 덜 부담스러워졌지.
인하고 묘가 좋을 것 같아.
그래도 내 집사.
예.
인하고 묘가.
그러니까 옆에 도와줘서 집을 사지 자기 능력으로서는 절대 살 수 없어. 이 신묘대운까지는 그냥 할 수가 없다니까.
그치, 자기 월급.
이게 될 수가 없어요.
묘대운은 뭔가 될 거야.
걔도 저 사주에 본인이 막 사업한다고 날뛰지 않으니까 그냥 월급 받고 사는 것 같아.
정관이라
만약에 뭐 바람 불어갖고 사업한다고.
사업 이제 요 임진대운에는 해도 돼. 임진대운 해도 되고 마누라가 꽉 잡고 용돈 십만 원밖에 안 주니까 지가 뭐 숨을 못 쉬지. 뭘 하고 싶어도 되나?
선생님 잠깐만요.
뭐.
그 신묘대운에서요. <clears throat> 신이 들어오면 아니요, 그 사십삼 세 신이 들어오면은 지금 병신합을 먼저 하게 되죠.
응. 응. 그렇지. 이거하고 한다니까. 이거하고는 못하고.
예, 그, 그 상태에서 또 신이 왔어요. 세운에서.
그러면 합 못해 또. 그럼 합이 풀리지.
풀리, 풀리죠, 합이.
그러면 신금이 두 개가 되니까
간설 혼잡이지 이제.
그 올해가 그런데? 그거 어떻게 해석해야 돼?
아니 올해가 아니라니까.
이 사람, 이 사람은 사십이, 사십이 세예요, 지금.
이거 아직 이 대운 안 넘어갔잖아.
지금 사십이 세.
예.
이 대운 아직 안 넘어갔잖아요.
아, 안 됐구나.
예.
지금 마흔두 살인데 아직 인대운이 와 있다니까.
그리고, 그리고 또 술월이고,
아직 인대운.
아, 그러면 만약에 이제 사십삼 세 대운에 신년을 만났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게 굉장히 복잡해지네.
사십삼 세는 신년 안 만나지.
아니, 그러니까 만났다고 가정을 했을 때요.
가정을 하면.
가정을 했을 때
가정하면은 그냥 관살혼잡이야.
네.
관살혼잡,
관살 혼잡만 되는 거죠.
그렇지.
그러니까 신금이 또 들어왔을 때, 근데 편관이 되잖아요.
다 풀려버리지. 이거 풀렸고. 그러면 신금, 신금 떠 있고 경금 떠 있고. 어?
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관살 혼잡인데, 예?
네.
관살 혼잡인데 이, 이 경금은 격이, 격이 뭐예요? 이때는 신금 때는 격이 편관격이 되잖아요.
편관격.
네, 네.
편관격이 되는데 병화가 정관을 날렸다고 보면 돼, 이때는.
편관? 네, 하나는 정리했다.
그렇지.
네. 그런데 일간을 공격하느냐 못하느냐 그 관점에서는.
아니, 공격 하나 하고 안 하고는 하나 남은 거는 그냥 정관이라고 생각하면 돼.
예? 아, 사, 혼잡 상황이니까.
관살 혼잡에서는 편관을 남겨도 괜찮고 정관을 남겨도 괜찮은데 정관을 남겨야 될 때는 정관 격일 때는 정관을 남겨야 그랬잖아요.
아, 아,
이게
네.
이때는 편관격으로 변격이 왔다고.
편관격이기 때문에.
왜 신금 자기 딱 정확하게 신금에 통과하고 올라왔잖아.
아,
편관격.
그러면
그러니까 괜찮은 거라고 봐야겠네.
나쁘진 않겠네요.
괜찮지. 그러면 이때는 정관 날린 게 훨씬 좋은 거지, 그때는.
어,
이렇게 묵혀서 이렇게 되는
재밌네.
편관격이기 때문에 괜찮은 거예요.
어, 그때는 더, 어,
정관격이었으면 작살인데.
그러니까 이, 이 운도 마흔세 살 이 신묘, 신묘 운도 나쁘지 않네. 보니까.
음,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사십삼 세 때 신묘대운에 좀 발전의 가닥을 잡아서 오십삼 세 때.
음,
아, 나쁘지 않는 게 아니고 이때는 어차피 세운에도 신금이 왔을 때의 조건에서 괜찮은 거지.
네.
이때는 그냥 이렇게 평, 편관격에 편관이 합살되고 정관은 여전히 얻어맞고 있는 개념.
음.
그러니까 전에 비해서는 나쁘지 않다는 거죠.
그렇지.
네.
왜? 병화 두 군데한테 얘가 얻어맞다가
네.
네.
하나한테 얻어맞는 거지.
네.
그렇죠.
그러니까 얻어맞는 게 좀 줄어드니까 좀 숨쉬기가 좀 편해졌다는 거지.
네.
그래서 이게 병격을 잘 봐야 돼요. 우리가 진술축미월 인신사역은 병격이 오나 언제 오느냐를 여러분들이 잘 대운 적고, 적고 나면 딱 여기 이때 병격 온다고 체크를 해놔야 돼.